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십구 일, 네, 수요일입니다. 네. 자, 밤새 잘 안녕히 주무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저는 오랜만에 어제 어, 주식 관련된, 투자 관련된 이제 특강에 다녀와서 다시 한번 공부를 좀 하게 됐습니다. 요즘처럼 이렇게 시장이 어떻게 보면 안 좋다라고 판단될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관망을 좀 하면서 시장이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보면서 공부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스스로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네, 그래서 내가 평소에 이제 공부를 많이 해왔던, 그러니까 관망하는 성격이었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관망을 계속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반대로 관망하는 태도를 한번 이번에 실행해 보시는 것도 저는 나름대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마이클 버리처럼 막 풋옵션 하고 막 엄청나게 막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근데 이제 다른 방법도 있다라는 거 항상 이제 고려를 하면서 오늘도 증시 간단하게 보고 다른 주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증시를 또 이렇게 살펴보면은 역시나 하락했습니다. 네, 이렇게 다우산업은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나스닥 종합도 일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육천육백십칠까지 에스앤피 오백이 내려왔고요. 육천칠백, 육천팔백까지 갔다가 이렇게 내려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자, 그럼 간단하게 주요 뉴스를 살펴볼게요. 주요 뉴스를 살펴보면은 사실 이 뉴스를 일일이 다 살펴볼 필요는 없는데 여기에서 내가 평소에 투자하고 있었던 기업이나 아니면 산업군에 대해서 어떤 큰 일이 일어났는지 그것만 조금 체크를 해보고 최대한 중립적인 시선으로 어, 뉴스를 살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갑자기 어떤 특정 산업군이 어떤 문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그 문서를 제출 못했다거나 아니면 실적이 우리가 상상하던 것 이상으로 잘 안 나왔거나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긴급한 뉴스를 조금 어느 정도 파악하기 위해서는 뉴스를 어느 정도 살펴보는 게 필요하다. 그런 것들은 항상 이런 네이버 뉴스나 다른 해외 증시 뉴스에서도 속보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간략하게 제목만이라도 뉴스를 꼭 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어, 해외 증시 뉴스 첫 번째는 앱스타인 문서 공개, 트럼프 서명만 남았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 고물가, 앱스타인의 발목 잡힌 트럼프, 지지율 삼십팔 퍼센트로 최저. 이 트럼프 지지율이 계속 낮아, 낮아지면은 결국에는 트럼프가 하려는 어떻게 보면 미국 위주로 가려는 그런 상황들이 조금 저, 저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앞으로 계속해서 미국 우선주의의 정책을 펼 텐데 그 정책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잘, 잘 이어나갈 수 있을지, 사실 지금 잘 이어나간다라고는 볼 수 없죠. 그러다 보니까 관세 정책도 사실 관세를 막 중국에 엄청나게 많이 매기겠다, 세계적으로 관세를 크게 매기겠다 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사월 달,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에서 지금 십일월이죠. 돌아보면은 사실 관세 정책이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관세 때문에 주가가 그때 사월 달에 크게 하락했지만 지금은 또 다른 어떤 이유 때문에 지금은 사실 뭐 에이아이 버블이나 여러 가지 복잡성 그런 얘기들이 하도 많이 나오니까 지금은 얘기가 너무 많이 많아져서 사람들이 그만큼 공포지수가 높아졌죠. 공포지수가 높아짐에 따라서 사람들이 막 주식을 던지고 있는 상황들이 어, 종종 벌어지고 있죠. 그것 때문에 주가가 조금 어, 하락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세 번째, 좀 이것도 중요한 뉴스가 될 텐데 사실 이것도 나와봐야 알 거예요. 에이아이 칩 틀어진 엔비디아에 달렸다. 최대 사백육십팔조 원 출렁일 듯. 에이, 엔비디아가 오는 십구 일 날, 아, 현지 시간 십구 일로 실적 발표를 하면 시가총액이 최대 삼천이백억 달러, 약 사백육십팔조 원 천육백억 원, 사백, 사백육십팔조 천육백억 원이 출렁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결국엔 떨어질 거냐 오를 거냐 그 얘기 하는 거죠. 근데 이건 누구도 예상할 수 없다 보니까 아, 엔비디아가 이번에 실적 발표를 하는데 그 실적 발표에서 어떤 것들이 또는 어떤 전망들이 엔비디아가 실질적으로 말을 할지에 대해서 어, 향후에 결과론적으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번째 뉴스, 금리 내리면 회복이라더니 거래 절벽에 갇힌 홈디포. 홈디포라는 지금 어떻게 보면 여기도 유통회사 관련된 회사인데 홈디포도 지금 한번 볼까요? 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자, 미국 주택 자재 개량용품 유통 일 위 업체인 홈디포. 홈디포는 십팔 일 매출의 핵심 동인인 주택 매매와 이사 수요 자체가 급감하는 구조적 난관에 월가 기대보다 낮은 실적을 공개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홈디포가 육 퍼센트 정도 급락했다라고 하는데요. 네, 이렇게 유통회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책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도 있고 관세 영향에도 많이 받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오프라인 산업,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보다 오프라인 산업이 아직도, 오프라인 유통산업이 아직도 많이 사용된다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실질적으로 홈디포나 월마트 같은 기업들이, 오프라인 기업들이 어, 많이 흔들리게 되면은 미국 경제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월마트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같은 것들을 도입을 많이 해서 상대적으로 오- 온라인 비율도 많이 높이고 있다라고 하죠. 그리고 월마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어, 드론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실질적으로 사람들의 주택에 배송을 자동으로 해주는 그런 시스템까지 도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홈디포나 기존의 유통회사들뿐만 아니라 기존의 이커머스 회사들, 커머스 회사들이 어떤 행태를 보일지, 어떤 디지털 시스템, 어떤 에이아이 시스템을 도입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엔 기술이 어떻게 활용되냐, 그 기술을 활용해서 생산성을 얼마나 높일 수 있냐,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메타, 메타에 대한 뉴스를 볼게요. 메타, 인스타, 왓츠앱 인수 독점 아니야. 아, 미 정부 상대 승소했다라고 합니다. 네. 메타 같은 경우가 지금 반독점 소송에서 승소했다라고 하는데 이 승소했다라고 하면 보통 호재라고 하죠. 그래서 이 호재가 어, 이 주가에 언제 반영될지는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마켓 view라고 나와 있고 에이아이 버블 논란 지속, 코스피 하락 출발. 지금 코스피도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아, 결국엔 미국 시장에 전, 미국 시장에 따라서 전 세계 시장이 영향을 받다라는 거죠. 그리고 에이아이 거품론 속 미국 고용 우려, 환율 천사백육십 원대에 지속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율도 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 엔비디아 실적 발표 얘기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네요. 그 다음에 뉴욕 증시 에이아이 주식 고평가 논란의 투자 심리가 냉랭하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이아이 주식이 고평가됐다. 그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냐, 어떤 판단을 하냐, 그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애널리스트 분들처럼 또는 다른 사람들처럼 또는 실질적으로 실무에서 엔비디아 실무 현장에서 뭐 일하시는 분들, 뭐 테슬라 실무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과는 조금 다른 view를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서로 다 다른 view를 갖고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에서 일하시고 있는 엔지니어는 어, 우리 일 잘하고 있고 실적 잘 나오고 있고 생산성 되게 잘 나오고 있는데 무슨 고평가냐. 우리 굉장히 생, 생산성 높이고 있다. 그 다음에 지금 우리 회사 실적 매출 폭발적으로 잘 나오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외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다른 관점을 또 가질 수 있죠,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관점들이 어, 시장을 관통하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굉장히 복잡계로 빠져들고 결국에는 이게 부정적인 방향으로 빠져들면서 투자 심리까지 냉랭해지는 상황으로 이렇게 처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이 현재 미국 시장에 대해서 나는 어떤 관점을, 나는 어떤 심리를 느끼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처럼 에스앤피 오백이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팔란티어, 대표적으로 뭐 테슬라, 그 다음에 구글을 제외한 대, 대부분의 빅테크들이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어요. 네. 자, 한번 다시 한번 이 에스앤피 오백 맵을 좀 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아마존 최근에, 최근 들어 좀 많이 하락했어요. 네, 아마존도 어떤 이슈가 떴, 떴는지, 어, 한번 볼까요? 아마존 검색해 볼까요? 아마존 주가. 자, 대략적으로 아마존에 큰 일이 일어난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아마존도 삼 년 만에 채권 발행, 아, 채권 발행을 삼 년 만에 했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빅테크가 또 빅, 또 이렇게 빚을 지고 있구나, 이런 이슈 때문에 사람들이 아마존을 왠지 던졌을 것 같고요. 자, 빅테크 부도보험 등장했다. 메타, 구글 이어서 아마존까지 비투 확산했다라고 하는데, 자, 아마존이 에이아이 투자를 위해서 백이십억 달러 규모 회사채 발행 계획을 밝힌 것도 에이아이 거품 우려를 키웠다. 부채로 자금을 조달하면서까지 투자를 지속한다라고 하는데, 자, 이 부분이, 자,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메타, 구글에 이어서 아마존까지 비투 확산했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어, 메타, 자, 메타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떨어졌어요. 우리가 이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구글 같은 경우에는 회사채를 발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주가가 계속해서 올랐죠. 근데 아마존이 회사채 발행했다라고 해서 주가가 떨어졌다? 이게 뭔가 말이 안 맞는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채 발행 계획을 발표한 것만으로도 지금 주가가 떨어졌다라고 보는 거는 사람들의 심리가 반영됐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결국에는 이 에이아이 투자, 알앤디, 그러니까 연구개발을 위해서 어, 회사채를 발행한 건데, 결국에는 이 연구개발 비용이 향후에 어떤 영향, 어떤 실질적인 연구개발 생산으로 이어질지, 어, 어떤 연구개발 서비스로 이어질지에 따라서 이게 주가가 다시 회복될지, 아니면 주가가 계속 하락할지를 우리가 어, 향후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잘 해왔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저는 일시적인 조정이라고 조금 생각을 하고요. 어, 이렇게 주가가 조금 아마존 같이 되게 큰 몸집을 갖고 있는 기업이 이 퍼센트나 사 퍼센트가 하루 만에 하락했다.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보는 것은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로 인해서 아마존이 막 되게 위험할 거다, 이렇게까지 과도하게 생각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라는 거죠. 네.
왜냐하면 모든 기업이 회사채를 발행했다라고 해서 모든 기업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흔히 말하는 좋은 빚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 나쁜 빚이 있고 그 다음에 좋은 빚이 있는데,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흔히 쓴다라고 하죠. 회사에서. 레버리지를 쓰는데 레버리지가 다 나쁜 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빅테크, 아마존이란 빅테크도 분명히 생각이 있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썼을 텐데 그 레버리지가 좋은 방향으로 어, 돌아올지에 대해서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엔비디아는 뭐, 엔비디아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지금 투자 심리가 굉장히 사람들의 투자 심리가 불안정한 상태죠. 네, 그럼에도 백팔십일 달러예요. 네, 엄청나게 많이 하락한 건 아니에요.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에 비교해보면 사실 지금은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시적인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일시적인 조정이 과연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로 인해서 한 번에 뒤집어질 수 있을까? 저는 그거는 조금 과도한 상상이 될 수 있다라고는 생각하지만 이것도 역시나 결과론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조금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넷플릭스가 액면 분할을 했어요. 천 달러가 넘어갔었죠. 근데 액면 분할을 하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쪼개지면서 어, 주가를 좀 더 저렴하게, 어, 주식을 좀 더 저렴하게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되면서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나 오랜만에 상승을 했습니다. 사실 넷플릭스 같은 경우가 경제적 해자가 은근히 괜찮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딱 알겠지만 넷플릭스를 대체할 오티티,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지금 과연 세계적으로 봤을 때 있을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근데 이- 현재로서 봤을 때는 넷플릭스를 대체할 오티티 서비스 또는 이 엔터테인먼트 온라인 서비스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넷플릭스가 현재 상황에서 이렇게 액면 분할한 선택은 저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넷플릭스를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특히나 좋은 선택이 어, 됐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향후에 넷플릭스에 대해서도 좀 꾸준히 공부를 해나가시는 것도, 왜냐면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시총이 굉장히 커요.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넷플릭스가 시총이 십구 위나 돼요. 미국에서. 미국 시장에서. 자, 새로 고침을 다시 해보고. 자, 십칠 위까지 올라왔어요. 액면 분할하면서 주가가, 주가가 오르면서 이렇게 시가총액도 오르고 십칠 위까지 이렇게 올라왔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넷플릭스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때를 잘 맞춘 것도 있다. 그러니까 복잡한 이런 에이아이 복잡한 생태계에서 넷플릭스라는 거대 이렇게 기업이 액면 분할을 시행하면서 오히려 주가를 반등시켰다. 하나의 또 내러티브가 형성이 됐죠. 스토리가 형성이 됐어요. 이런 상황에서 넷플릭스에 좀 더 사람들이 많이 투자하게 되면은 좀 더 많은 자금이 모일 테고, 그러면 시총이 커질 테고, 그럼 주가는 계속 오를 거고, 이런 하나의 내러티브가 형성이 된 거죠. 이 상황에서 넷플릭스가 에이아이 기술까지 계속해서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추천 시스템 이런 걸 통해서 넷플릭스는 추천 시스템의 대표 주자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어, 이거 컨텐츠 보세요, 저거 컨텐츠 보세요, 이렇게 계속 계속 추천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넷플릭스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좋은 경제적 해자를 갖고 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우상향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자, 손익계산서하고 자, 재무 상태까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재무를 한번 볼까요? 자, 재무 보시는 것처럼 매출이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매출 원가도 어, 안전한 상태고, 영업비용, 그다음 근데 영업이익이 좀 중요하죠. 자, 영업이익이 잠깐 하락했다가 이때 어, 이 분기죠. 이 분기 때 크게 상승을 했네요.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매출 이익률도 사십육 퍼센트, 영업이익률도 이십팔 퍼센트 굉장히 괜찮은 상태고, 부채 같은 경우는 계속 꾸준하게 어떻게 보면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부채가 사실 늘어나지 않은 것만으로도 괜찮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산 상태도 좀 안전한 상태라는 걸 우리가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잉여현금 흐름도 아직도 잉여현금 흐름이, 아, 잉여현금이 많은 걸 볼 수가 있고, 자, 손익계산서. 자, 손익계산서는 이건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자, 매출, 매출이 꾸준히 어떻게 보면 증가하고 있는 걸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고, 자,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매출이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매출 원가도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매출 총이익이 조금 하락을 했고, 어, 영업이익도 조금 하락을 했네요. 순이익도 조금 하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액면 분할하면서 주가가 상승한 것도 있겠지만, 매출이 증가했는데 순이익이 감소했다? 그러면 뭐 마-, 마케팅 비용을 많이 썼거나 아니면 영업이익이, 영업비용을 좀 많이 들였거나, 어, 그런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재무상태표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네, 현금성 자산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 유동자산이 이렇게 높기 때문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이렇게 높으면은 앞으로도 넷플릭스는 예를 들어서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연구개발 비용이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좀 더 상승할 확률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실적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비즈니스 모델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자 매도, 내부자 매도가 최근에, 자, 거래 수량, 처분. 자, 내부자 매도가 최근에 이백삼십팔? 거의 없죠. 네, 내부자 매도가 거의 없어요. 근데 이때 리드 헤, 리드 헤이스팅스, 이 사람이 시, 과거 씨이오였죠. 지금도 씨이오, 아, 지금, 지금은 의장이네요. 네, 지금은 의장이고 씨이오는 다른 사람이네요. 네, 네. 만 사천 개 정도, 어, 리드 헤이스팅스가 어, 선물, 어, 선물 형식으로 처분했네요. 이건 조금 다른, 다른 개념으로 처분을 했네요. 네, 크게 뭐 이슈가 아직은 있지는 않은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넷플릭스가 어떻게 보면 이 구독 기반 서비스로 굉장히 큰 어떻게 보면 반향을 일으-, 일으켰었죠. 그렇기 때문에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우리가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뉴스까지 간단하게 살펴봤고, 제가 두 가지 책을 조금 추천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이건 조금 옛날 책이긴 하지만 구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구글이 단순히 워렌 버핏이, 워렌 버핏이 매수를 했으니까 구글이 올랐다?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구글의 과거 스토리부터 지금까지의 모습을 보여주는 책인데, 사실 요즘에 빅테크들이 엔비디아도 그렇고 메타도 그렇고 그다음 오픈 에이아이도 그렇고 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자서전 같은 거. 근데 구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책이 별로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 책들 중에 조금 괜찮은 책을 찾았는데 바로 구글 스토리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는 이천오, 사실 이천십구 년이라고 나와 있지만 이게 자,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팔 년에 업데이트된 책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에 업데이트된 책이고, 구글의 마인드가 또 되게 저는 괜찮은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 세계를 바꿀 야심찬 연구보다 우리가 더 사랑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글은 연구개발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회사라는 걸 이 씨이오의 마인드에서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그 다음에 기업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매출이나 정량적인 숫자만 보기보다도 정성적인 이런 지표들, 그러니까 씨이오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꼭 봐야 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구글이 어떤 것들을 해왔나, 그 구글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역사에 따라서 구글이 얼마나 고객과의 약속을 잘 지켜왔는지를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첫 만남, 그 다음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검색 엔진, 구십팔 년도에 투자 전략, 구십구 년도에 아이피오 기업 공개를 했다라고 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천일 년도에 이십 퍼센트의 규칙, 이게 굉장히 재밌는 부분인데 이건 여러분들 책에서 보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에 이천사 년도에 법정 싸움, 기업의 위기가 있다는 거죠. 근데 기업, 빅, 구글 같은 빅테크는 위협이 계속해서 있죠. 그 다음 이천구 년도 문샷, 혁신이란 개념 자체를 바꾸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도에 드디어 딥마인드라는 게 나옵니다. 에이아이 관련된 거죠. 그 다음 이천십팔 년도에 자율주행차, 구글은 어떤 미래를 꿈꾸는가? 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구글이 지-, 진짜로 어떤 미래를 꿈꾸면서 계속해서 연구개발하는 기업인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기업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책 중에 AX 전략 마스터 클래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이 부제목에서도 볼 수 있듯이 열여덟 개의 글로벌 기업이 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떻게 transformation을 하는지, 그러니까 어떻게 회사 전략을 바꾸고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고 실질적인 기술 전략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산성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리는데 이 생산성을 어떻게 끌어올, 끌어올렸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오기 때문에 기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 책을 보시면서 한번 어, 실제로 미국에 있는 빅테크 기업들이 추상적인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이, 이 책을 통해서 한번 간략하게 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이 책의 소개 잠깐만 보면 물류비 사십 퍼센트를 절감한 월마트, 그 다음에 농민을 데이터 경영자로 변화시킨 존 디어, 그 다음에 육백 개의 에이아이 활용으로 리스크를 통제한 제이피모건. 제이피모건도 과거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었죠. 근데 제이피모건이라는 큰 금융회사가 에이아이를 육백 개나 활용하고 있대요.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이 책을 보시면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예측 정비로 설비 가동률 구십 퍼센트를 달성한 지이. 지금 지이 관련된 지이 버노바나 뭐 다른 지이 관련된 뭐 지이 에어로스페이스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어요. 근데 그 잘 나가는 이유가 에이아이 덕분인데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한번 이 책을 통해서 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혼란 속에서도 명확한 알오아이를 창출했는지, 그 다음에 그들은 어떻게 에이아이와 진화를, 에이아이와의 진화를 선택했는가, 그 다음에 그들은 어떻게 에이아이를 자신만의 무기를 만들어, 무기로 만들었는가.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에이아이를 개발하는 오픈 에이아이나 뭐 테슬라, 어, 그 다음에 구글, 뭐 그런 회사도 있겠지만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기업의 가치, 기업의 주가를 올리는 기업도 존재한다라는 걸 우리가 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first mover도 있겠지만 뒤에서 열심히 잘 따라가는 회사들, 그 기업들에 대해서도 어떻게 잘 따라가고 있는지, 그럼 앞으로 어떤 기업들이 잘 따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 책을 통해서 한번 공부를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간략하게 증시 현황과 책 두 권, 구글 스토리, 에이아이, AX AX 어, 전략 마스터클래스까지 제가 소개해 드렸고요. 어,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얘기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네. 여기까지 해서 미니버핏 랩이었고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